오리엔트바이오의 주가가 매수 신호가 한 차례 나온 이후로 말도 안 되는 상승 분량을 지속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16%나 이재명 관련해서 뭐 파기환송이니 뭐니 이런 얘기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주가가 은근슬쩍 점점 떨어져 내려가고 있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명확하게 좀 이야기를 드릴 건데, 우리가 한 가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사실은 정치 테마주는 변동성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실시간적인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대비를 해야 할지 우리가 좀 계획을 세우되 반드시 대응을 실시간적으로 잘 하시기 바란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근데 일단은 정답은 결국에 지지율입니다. 지지율. 말이 많습니다. 뭐 부정선거가 있었을 수도 있고 뭐가 어쨌을 수도 있고, 하지만 그냥 우리가 팩트만 좀 놓고 봅시다. 저도 어차피 민주당을 딱히 지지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정당을 보고 이 주식을 해나가는 게 아니죠. 우리는 결국 돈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만 파악을 하면 된단 말입니다. 자, 근데 박근혜 정부 때도 그렇고 탄핵 당하고 나면 어쩔 수 없이 그 다른 정권이 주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민주당은 대표가 이재명이죠. 그러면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사실 가장 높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지지율만 여러분들 보셔도 보수 합쳐도 어차피 이재명 못 넘긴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이재명 관련 종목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두 가지가. 요즘은 event driven, 그러니까 이벤트 당일인 6월 3일 대선 여기까지 해가지고 뭐 그 전날까지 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당일에 뭐 이렇게 확 빠져버리거나 뭐 여기에서 또 폭등하거나 이런 일이 일어나진 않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이벤트 뭐 한 2주 전엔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5월 4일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기회 한 번 정도 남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두 번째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오리엔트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인맥주입니다. 정책주가 아니에요. 자, 지금 인맥주가 올라갈 때는 정책주가 떨어지고 인맥주가 떨어질 때는 정책주가 오르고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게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역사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오리엔트바이오는 인맥주로서 떨어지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기회 한 번 남았다 그랬죠? 그러면은 얘가 요렇게 마지막 오르고 정책주에서 여러분들이 정책주가 떨어졌다가 오를 때 한 번 더 먹으면 이재명 관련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뼈까지 다 발라먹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오리엔트 바이오를 보면서 뭐 지금 큰 손들은 고점을 매도했다, 뭐 공매도가 엄청나게 많다, 뭐 그리고 오리엔트바이오 지금 공직선거법 관련 선고 앞두고 막 엄청 정신없는 상황이다 막 아무리 하는데 결국 이 흐름은 거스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번에 한번 일정 부분의 반등이 나올 건데 얘가 뭐 이제 전고점 뚫고 뭐 2,000원, 3,000원, 4,000원, 5,000원 막 계속 간다라는 말은 일단 다 무시하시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좀 잘 하시긴 바란다라는 게 저는 여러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이야기예요. 제발 돈 잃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서 번 돈 제발 날리지 마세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되는 게 일단 실시간 대응을 하려면 이 타점적인 부분 대응도 잘 하셔야겠죠. 이런 식으로 좀 잘 진행될 때는 눌려도 올라가는 건데 지금 이벤트 시점이 다가오니까 매수 신호 나오고 한번 상승 주고 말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신호는 일단 갖고 있으셔야 반등 부분을 포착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인맥주 정책주 흐름으로 보셨을 때 얘 같은 경우에 안전마진까지 떨어졌다가 상승 반등하는 경우, 그리고 올라갈 때 적정 가치까지 돌파를 한 이후에 오버슈팅이 나오는 경우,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이걸 계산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계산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저는 속상합니다. 이게 5초만 투자를, 종목당 5초만 투자를 하시면 평생 여러분들이 무료로 적정 가치에 대한 부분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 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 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여러분들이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 엑셀 받았고 지표 받았어요 라고 5달 전부터 234분이 댓글을 통해서 트리니티증권TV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댓글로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뭐라고 인증해주고 계시느냐? 연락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도 않고 100% 무료로 자료 전달해 주시더라고요 라고 5달 전부터 이제 234분이 댓글을 통해서 인증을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인증을 받아서 대체 뭘 하려고 하는 거냐? 저 같은 경우에는 타 유튜버 채널들과 다르다라는 점을 강조해드리고 싶어요. 타 유튜버들 어떻습니까? 연락 남기며 뭐 문자 주겠네, 수익 내주겠네, 자료 주겠네, 텔레그램방 들어가게 해주겠네 하는데 깜깜무소식이죠. 저도 보내봤는데 뭐 몇 달이 지나도 답장조차 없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 실제로 여러분들께 자료 전달을 드리고 있고 그 자료를 받으신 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통해서 받았다라고 인증을 해주고 계시죠. 그러면은 저는 10,000명, 2만 명, 10만 명 구독자를 달성해 나가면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겠다라는 걸 제가 깨닫게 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자료 전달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댓글로 인증하고 제 채널의 투명성을 올려달라고 간곡하게 받아가신 분들은 간곡하게 댓글만 달아달라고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래서 오리엔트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일목균형표를 추가해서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요, 반등이 요번에 나오면 여기까지는 일단 올라갈 확률이 있다. 여기까지. 근데 그 이후까지 원래 이렇게 호재가 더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요 자리에서 횡보를 하다가 한번 상승해 줄 수가 있게 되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6월 3일이 이벤트 사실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그 이후로 인맥주가 올라간다라는 거는 사실 들어본 적이 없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이전에 여기에서 여기가 고점으로 작용할 확률이 좀 높다. 물론 그 안에 또 강력한 롤러코스터처럼 강한 상승 물량을 뽑아낼 수 있겠지만 그때 되면은 여러분들이 보고 실시간적인 대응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스스로 좀 판단을 잘 하시길 바랄게요. 제가 오리엔트바이오 영상을 매일 올려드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혼자서 대응을 하는 게 좀 걱정되고 꺼려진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혼자 너무 끙끙 앓지 마시고요. 오리엔트바이오 대응, 오리엔트바이오 대응이라고 문자 연락 010-5741-1740 번호로 한 통 남기시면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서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